저희도 완성했어요.
지난 토요일 제주 곳곳에서 열리는 책축제 현장 중 한 곳을 찾았습니다.
와, 그렇게 덥더니 가을이 온 것 같아요. 바람도 불고 가을하면 또 책이잖아요. 오늘 책과 관련된 행사라고 하는데 얼른 들어가 볼게요.
어떤 책들을 만날까 잔뜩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눈앞에 보이는 건 그림 전시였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오, 저기 책이라는 글자가 보이네요. 책방들이군요.
네, 맞습니다.
쭉 걸어오면서 보니까 다 이 제주에 있는 책방 건물들 그리고 또 외관을 그려놓은 그림들이더라고요. 제주도에 이렇게 책방 많은지 몰랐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주도에 동네 책방이 많죠?
진짜 많네요.
네, 사실은 이보다 더 많아요.
그럼 이게 정말 제주에 있는 책방을 그린 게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리모 작가님이라는 어, 여행 드로잉 작가님이 제주 동네 책방을 돌아다니면서 외관을 예, 드로잉으로 그리고 이렇게 색채를 하신 작품들이고요.
이번 축제는 제주 동네 책방들이 모여 하는 제주 산책 축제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시작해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고 있습니다. 그림 속 책방들이 바로 축제에 참여하고 있는 거죠.
우리 책방지기님들이 되도록이면 그 제주도 구옥을 살려서 마을의 사랑방 역할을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 어, 예전 구옥들을 많이 살리고 그리고 이런 팽나무 같은 나무들도 그대로 살려서 가미하지 않고 많이 원형을 좀 보존하려고도 많이 하고 마을의 사랑방 역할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곳들 중 몇 곳을 좀 찾아가 보려고 하거든요.
마침 오늘 이제 행사가 있는 동네 책방들이 몇 곳이 있어요. 구월 한 달 내내 아마 그 각각의 동네 책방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하니까 오늘 가서 많이 어, 응원도 해주시고 그리고 소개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찾아간 책방은 애월읍 광령리에 있는 그림책 전문 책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여기 그림책도 정말 많고 카페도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긴 언제 문을 연 곳이에요?
네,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문을 열었고요. 요 장소로 온 거는 네, 삼 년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오늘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예요?
제주 동네 책방 네트워크에서 어, 진행하고 있는 제주 산책 그 프로그램에 저희 책방은 이제 어, 권정생 선생님의 강아지똥이라는 책의 그 그림책의 캐릭터인 강아지똥 인형 만들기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덧 약속한 시간이 되고요. 미리 체험을 신청한 참가자들이 속속 도착했습니다.
바느질을 하는군요. 재밌겠어요.
강아지똥을 글을 쓰신 작가님이 권정생 작가님이십니다. 되게 쓸모없다 그랬잖아요.
인형을 만들기 전 먼저 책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다들 쓸모없는 난 똥이야 막 그렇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자기가 쓸모가 있다라는 그 말 한마디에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용을 알고 만들면 인형이 더 친근해지더라고요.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고 그런 좋은 메시지를 남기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은 이 강아지 똥을 만들려고 합니다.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만들면서 그림책의 이야기도 다시 떠올려 보고요. 오랜만에 바느질을 하니까 마음도 편안해지더라고요.
책을 조금 더 친하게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는 이제 그림책방이니까 그림책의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어 이렇게 인형으로 만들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죠. 네.
한 시간 정도가 지나자 인형이 하나 둘 완성됐습니다.
오, 예쁘네요. 선생님 닮았네요. <laughs> 원래 인형들이 자기, 자기를 닮으니까.
어때요? 비슷해 보이지만 각자 조금씩 다르죠?
자, 우리 돌아가면서 오늘 어, 좋았던 거, 힘들었던 거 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합시다.
기대 이상이에요.
<laughs> 기대 이상, 오, 다행입니다.
뿌듯해요.
뿌듯해요.
예.
네. 다, 서로 잘했다고 박수 한번 칠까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엔 제주시 원도심으로 향합니다. 헌책방인데요. 먼저 천정까지 가득 채운 엄청난 양의 책들이 눈에 들어오고요. 책장 앞엔 영화 포스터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포스터가 진짜 많네요.
아, 지금 저희 오 년 전에 영화 포스터가 대량으로 한꺼번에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들어온 거 위주로 해갖고 한 이백오십 종, 한 사백팔십 장 정도, 예, 지금 전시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관객을 동원했던 인기 영화부터 찾아보기 힘든 귀한 영화의 포스터까지 영화에 대한 추억들이 떠오르는데요. 이곳엔 영화와 관련된 오래된 자료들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헌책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책하고 관련된 그거에 더 관심이 많거든요. 그중에 이 춘향전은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고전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영상물로 만들어진 게 제일 많은 그 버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춘향전 관련된 그 자료가 그 딴 데는 없는 그런 자료들도 있어서
오, 이 춘향전과 관련된 자료들도 여기 많이 있어요?
전문적인 그 연구서나 이런 자료들도 많은데요. 그 중에 그 지금 꺼내놓은 것 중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 책 같은 경우에는 그 천팔백 년대에 나온 한글판 그인데 목판본으로 만들어진 완판본 춘향전입니다.
뿐만 아니라 역사와 이야기가 담긴 물건들도 많은데요. 구석구석 찾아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생각하지 못한 책들도 찾는 재미도 있고 이런 책 냄새 같은 것도 어쨌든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관광 측면에서도 좋은 것 같아요.
읽고 보고 만드는 재미가 있는 동네 책방. 올가을 제주 동네 책방으로 산책 가보면 어떨까요?